완전 디스코판으로 바꿔버렸어. 어떻게 바꿨는지 한번 귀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자는 말합니다. 준비했습니다. 갑시다. 아하 아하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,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. 하나 둘 셋 넷 셋. 내가 이렇게 짧게 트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? 요즘 분들이요 머리가 하도 좋아갖고 다 틀어주면 해갖고 안 사볼더라고. 예. 아쉽지요? 아쉬우면 사서 들으시오. 예. 어디 한 번 더 들려드릴까요? 한 번 더? 그러면은 미운 사내 22번에 미운 사내 그 노래 한 번 더 갑시다. 진짜 이쁘게 잘 만들었습니다. 요 CD 안에는 CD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제 자켓 사진도 일일이 하나씩 다 찍어놓고 많은 노력과 많은 시간을 투자했습니다. 이 안에는 가사집도 들어가 있습니다. 요즘에 노래교실 많이 가시잖아요. 예? 갈 필요가 없어. 왜? 여기는 웬만한 신곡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. 자, 미운 사내 한 번 더 갑시다. 노래 큐! 아하이 주 아하이 아하이. 순진한 여자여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가 헤이 떠나버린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을 왜 했나. 둘 둘 셋 넷 하이 끝. 네. 자, 웬만큼 이제 판단했으리라 생각합니다. 저 이 CD 휴게소에도 없고 시장에 가서 막 테이프 파시는 분 있죠? 거기도 없습니다. 여기서만 구매 가능합니다. 얼마? 단돈 10,000원입니다. 예, 저는 제가 직접 배달해드리고 있어요. 왜? 저 아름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뻐해 주시라고. 근데 아까 제가 신곡 나왔다 그랬잖아요. 그 노래 부르면서 제가 한 바퀴 돌도록 하겠습니다. 10,000원짜리 하나 만들어주면 제가 직접 가도록 할게요. 자, 노래 사랑하면 뭘 하나요? 한번 갑시다. 오늘 10,000원씩 꺼내시오. 얼른 못와요. 예? 예. 얼른 흔들어, 흔들어. 응. 어? 없어요? 아, 가지러 갔어. 아, 뭐, 얼른 갖고 와. 자, 얼른. 자, 우선 여기 있는 거라도. 자, 사랑하면 뭘 하나요? 제 노래입니다.
사랑하면 무엇 알아요. 두 개. 사랑하면 무엇 알아요. 예. 하루가 지나고 나면.